안녕하세요. 요즘에 페스티벌을 또 많이 하잖아요. 워터밤도 있고 뭐 각종 그런 페스티벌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laughs> 페스티벌을 갈 계획은 없지만 제 친구들도 페스티벌을 좀 간다고 하고 그래서 페스티벌 메이크업을 해보면 좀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메이크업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토너 패드까지 스킨케어를 한 상태고요. 오늘 쓸 제품은 라뜨라주의 빙하수 daily facial 앰플입니다. 이거는 라뜨라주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처음 사용을 해보는 건데 뭔가 빙하수 앰플이라고 그래가지고 엄청 시원하고 수분감도 넘칠 것 같아서 또 그런 제품으로 스킨케어 하면 베이스 메이크업을 더럽게 잘 먹잖아요? 엄청 watery하다. 그냥 정말 물 같은 제형인데 정말 약간의 점성이 좀 느껴지는? 너무 묽으면 건조하고 너무 점성이 많이 느껴지면 너무 찐득찐득하고 약간 그렇거든요, 저는. 그래서 묽지만 아주 살짝의 점성이 느껴지는 제품이 훨씬 흡수율도 좋고 마무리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형인 것 같은 느낌? 약간 산뜻한 마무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마 봐. 와, 이마 빛나는 거 봐. 장난 아닌데? 제가 아직 머리색이 약간 보라끼가 돌긴 하는데 이 조명 때문에 카메라에는 제 머리색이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 하면 머리색이 나올까? 뒤에 있는 이 조명은 노란빛 조명이라 괜찮을라나? 노래 보이는데? 볼 쪽은 제가 요즘에 건조감을 좀 많이 느껴서 한 번만 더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앰플까지 다 발라줬는데 혹시 그 전 영상을 보셨을진 잘 모르겠지만 제가 왠지 쿨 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쿨 톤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뭔가 맞는 것 같기도 해서 사실 이번에도 약간 쿨 톤 베이스의 그런 메이크업이 될 텐데 쿨 톤 분들, 뭐 사실 쿨 톤 분들이 아니어도 맑고 깨끗한 그런 피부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약간의 토너 크림 같은 거를 또 사용해주는 것도 좋아요. 요즘에는 또 토너 크림, 톤업 쿠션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톤업 기능이 있는 선크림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저는 디오메르 선크림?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사용해봤던 적이 있었어요. 되게 잘 썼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또 디오메르에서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잘 쓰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또 톤업이 확 뜰 수가 있으니까 소량 발라주는데 저는 스파츌라로 넓게 그냥 대충 펴준다는 느낌. 이게 되게 피부톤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허연 게 아니라 화사하게. 이렇게 톤업 기능이 있는 선크림을 쓰거나 톤업 크림 이런 제품을 쓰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 확실히 얼굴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쿨 톤 메이크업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조화로워 보이는 그런 효과? 얘가 바른 쪽, 얘가 안 바른 쪽. 되게 맑죠? 허연 느낌이 아니라 되게 맑은 느낌? 피부결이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제형이 되게 쫀쫀하다. 베이스 메이크업 진짜 잘 먹을 것 같아. 피부에 그냥 완전 밀착되어 있는 느낌? 목에 발라줘도 좋아요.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 파운데이션은 슈어베이스. 제가 한 3, 4년 전부터 좀 알고 있었던 브랜드고 되게 좋더라고요. 베이스 제품이. 색상도 되게 다양하고 색상이 정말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저는 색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예전에는 태닝을 해서 좀 어두웠지만 요즘에는 이미 밝아진 단계여가지고 좀 밝은 호수를 쓰겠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이때 샀던 베이스 제품들은 다 웜 톤의 베이스 제품들이어서 살짝 웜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슈어베이스 베이스 제품들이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이 되게 높아서 개인적으로는 괜찮더라고요. 이거 봐, 어때요? 피부 예뻐 보이지 않아요? 확실히 톤업 크림을 바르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니까 피부가 진짜 맑아 보이긴 한다. 와, 근데 진짜 밀착 대박인데? 아니 피부가, 아니 밀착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는 쉐딩이죠, 쉐딩. 쉐딩은 늘 쓰는 그냥 삐아. 정말 휘뚜루마뚜루 아주 쓰기 좋은, 솔직히 정말 손이 자주 가는 쉐딩은 투쿨이나 삐아인 것 같아요. 제가 더워서 창문을 좀 열었더니 좀 시끄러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 지금 막 뭔 소리가 나네. 시래기 돌아가는 소린가? 눈두덩도 이렇게 넣어주고. 요즘에 제가 자꾸 외곽 쉐딩을 까먹고 안 해버릇해서 생각난 김에 해야 돼. 외곽 쉐딩은 밝은 두 컬러만 좀 사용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얼굴 소멸, 헤어라인까지. 얼굴 외곽 쉐딩 하는 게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겠어요. 원래는 파우더 할 때 쓰기 좋은 브러쉬인데 퐁퐁한 느낌이라 경계도 안 지고 아주 쓰기 좋아요. 블러셔 할 때도 쓰기 좋아요. 원래 브러쉬는 그냥 휘뚜루마뚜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타르트 작은 팔레트를 썼거든요. 근데 오늘은 큰 팔레트. 왜냐? 블랙 컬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제가 듣자 하니 스모키 메이크업이 또 유행을 할 거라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스모키 스모키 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일단은 베이스로 이 컬러 소량만 좀 묻혀서 눈두덩 전체에 발라주지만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라준다는 느낌. 너무 많이 나가면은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눈 떴을 때 쌍꺼풀 위로만 살짝 보이게끔 언더는 전체적으로 번진 느낌으로 눈 앞머리 안쪽까지 꼼꼼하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는 아시죠? 저만의 팁! 제일 진한 컬러를 써라. 바로 그냥 아주 그냥 검은색 그냥 바로 때려버려. 대신 이렇게 할 때는 정말 소량씩 써야 해요. 일단 좀 끝에다가 조금 이렇게. 그냥 너무 또 스모키로 가면 안 돼. 내가 봤을 땐 요즘 스모키 유행한다는 게 그 스모키 같아. 약간 세미 스모키 같은 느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요만큼만 그려놔. 그 다음으로 어두운 컬러, 요런 컬러. 넓은 영역으로다가 경계를 살짝 없애주면서 눈꼬리를 좀 더 날렵하게. 왜 항상 눈 메이크업을 할 땐 입이 이렇게 되는 걸까? 입은 벌려야 메이크업이 잘 돼. 혹시 이 브러쉬 아세요? 이거 진짜 대박템인데 혹시 아이라이너 브러쉬가 없다, 아니면 정말 작은 휘뚜루마뚜루 브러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세요. 이거 진짜 너무 좋거든요. 저 이미 사무실에 하나 있는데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필리밀리 할인해가지고 네, 쟁여놨습니다. 제일 어두운 컬러를 좀 묻혀서 이 속눈썹 사이사이를 조금씩 채워주는 거예요. 이 타르트 팔레트는 컬러감이 오묘해서 정말 예쁜데 단점은 가루날림이 좀 심해요. 이 속눈썹 라인을 조금 채워줬으면 제일 어두운 컬러랑 그 다음으로 어두운 컬러 두 개를 1대1로 살짝 섞어서 이 눈 앞머리 쪽을 살짝 이 채워진 경계 부분을 아주 살짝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눈이 되게 둥근 편이어서 살짝 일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앞을 살짝 위로 터주는 거예요. 이 뒤쪽도 눈을 떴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직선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눈이 일자로 뻗게 이런 식으로 눈도 속눈썹 사이사이를 살짝만 메꿔준다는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뭔가 이상해 보이죠? 왜냐면 아직 하는 중이라서 그래. 완성된 거 보면은 아주 그냥 그냥 이거 말했죠? 아주 정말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은 이 브러쉬. 스모키니까 제일 어두운 컬러를 제일 많이 쓸 거예요. 이 눈 앞머리가 좀 많이 막혀 보이잖아. 그러면은 답답해 보이겠지? 그러면 안 되겠지? 그래서 눈을 뜬 상태에서 살짝 이 앞부분을 이렇게 아이라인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주고 눈 언더 이 부분도 살짝 이어서 그리고 얘를 조금 뾰족하게. 이게 엄청 뾰족해요. 옆에서 보면. 친구야 초점? 여기 초점. 그렇지. 옆에서 보면 진짜 뾰족해서 날렵한 라인을 그리기에도 되게 좋거든요. 그냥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이렇게 쏙쏙 하면은 날렵한 라인. 이런 식으로 앞부분을 일단 그려주고 일단 뷰러를 들어가겠습니다. 속눈썹을 아주 바짝 세워주는 거야. 아주 바짝. 그다음에는 마스카라. 아 진짜 마스카라 내가 다 어디다 놨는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너무 죄송스럽게도 저도 새로운 제품을 쓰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계속 쓰던 것만 보여드리게 되네요. 속눈썹 끝부분은 덕지덕지 칠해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스모키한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이 뒤쪽이 좀 더 진하니까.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도 해주고 언더 마스카라는 과하게. 저는 속눈썹이 좀 누워있는 편이라서 뒤에서 앞으로 발라주면서 얘를 좀 밑으로 세워주는 느낌으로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건데 아이브로우가 좀 잘 지워지는 분들 있잖아요. 일단은 먼저 파우더 같은 거 있죠? 투명 파우더 같은 거를 살짝 이 눈꼬리 끝부분, 눈썹이 전체적으로 지워진다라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돼요. 근데 저는 대체적으로 눈 끝부분이 지워지니까 눈 끝부분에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일단 눈썹을 그려. 좀 연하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줘야 돼요. 틀만 좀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눈썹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눈썹 브러쉬 있죠? 눈썹 브러쉬로 비슷한 컬러로 섀도우를 묻혀서 어쨌든 섀도우로 한 번 더 눈썹을 그려준 거기 때문에 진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때는 한 번 더 빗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브로우를 그린 다음에 섀도우나 파우더 같은 걸로 해주면 좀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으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겁니다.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눈을 뜬 상태에서 직선인데 위로 올라. 전 이 정도만 그려줄게요. 라인이 너무 두꺼워도 안 예쁘기 때문에 라인은 얇게 속눈썹 고데기를 해줍니다. 언더는 진짜 완전 바짝 내린다는 느낌으로 언더 속눈썹 고데기 할 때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그냥 이렇게 내리면 잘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컬링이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럴 때 내리면서 눈웃음을 살짝 웃어주는 거예요. 내리면서 눈웃음, 내리면서 눈웃음, 내리면서 눈웃음. 이런 식으로 하면 저는 속눈썹이 훨씬 잘 내려가더라고요. 이거 봐. 대박이지? 제가 언더 속눈썹 고데기는 이 끝부분까지 다 안 하고 딱 이 중간까지만 했어요. 한 3분의 2 정도? 그 이유는 제 눈은 뒤에까지 다 하게 돼버리면 확 막혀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그 필리밀리 브러쉬 검은색 버전인데 이 컬러랑 이 컬러를 두 개를 섞어서 이 뒤쪽을 여백을 좀 남긴 상태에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왜 제일 진한 컬러로 안 하냐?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진한 컬러로 하지 않고 한 요 두 개 컬러를 섞어가지고 이 뒤에를 블렌딩 해줍니다. 그래서 이 뒤쪽으로 그냥 비비고 위로 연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삐아가 또 이런 펜슬 제품으로 유명하거든요. 컬러가 진짜 다양해요. 엄청 많아요. 이걸로 이 뒤쪽 있죠? 여기를 살짝 발라서 여백을 좀 주는, 좀 더 확고한 여백을, 눈이 좀 더 커 보이게, 좀 트여 보이지? 그다음에는 어디 갔지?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어바웃톤 블러셔를 가지고 왔습니다. 신상이에요, 신상. 저는 1호 베일 피치랑 4호 차밍 로즈. 베일 피치는 약간 베이지한 되게 자연스러운 피치 컬러고 4호는 이름 그대로 약간 장미 같은 느낌의 컬러. 저는 4호를 쓰겠습니다. 오늘의 블러셔는 이렇게 이 코까지 해서 가로로 길게, 일명 숙취라고 하죠, 숙취? 뜸까지 잘 이어지게. 저는 맨 처음에 어바웃톤 이 블러셔 받았을 때 이 겉면이 거울로 보기도 너무 <laughs> 좋고 디자인이 되게 힙해서 예쁜 거예요. 근데 컬러도 되게 예뻐. 이거 예쁘죠? 발색력이 정말 좋아. 근데 진짜 어바웃톤은 삐아만큼 가성비가 되게 좋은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어바웃톤 제품도 꽤 많거든요. 컨실러도 있고 브로우 카라도 있고 또 뭐가 있었지? 파우더도 있어. 참, 파우더. 아무튼 이렇게 블러셔까지 하고 페스티벌이잖아요. 어떻게 해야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가지고 있는 화장품으로 페스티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까? 물론 페스티벌 메이크업은 사실 별거 없어요. 유니크함을 포인트로 조금 주기에 딱 좋은 그런 팁을 주고 싶었는데 그런 팁이 사실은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어머, 이거 내가 뚜껑을 잘못 닫아가지고 휘었다. 그래서 그냥 아이라이너로 점을 좀 그려줄 거예요. 이 눈 밑에 비즈 같은 걸 붙이거나 그렇게들 많이 하시는데 전 비즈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어머! 괜찮은데? 눈 앞머리도 좀 그려줄까?
이런 식으로. 솔직히 누가 가까이서 보겠어, 멀리서 보겠지. 반대쪽은 3개 그려야지. 이렇게. 어머, 괜찮은데? 좀 페스티벌 가는 사람 같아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생각났는데 순서가 좀 바뀌었다. 왜냐면 나 렌즈 끼려 그랬거든요. 저번에 하파크리스틴에서 받은 렌즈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렌즈를 하나밖에 못 끼잖아. 내가 눈이 막 10개 있는 것도 아니고 딱 2개 있으니까 어떡해. 하나밖에 못 보여주잖아. 뭘 낄지 아직 고민이 좀 돼가지고 이거 oh my god. 그리고 이거는 one and only. 보니까 내가 저번에 A2G 렌즈를 꼈네. 아, 뭘 끼지? 엄마, oh my god, 예상했었나? 뭔가 오늘 느낌은 one and only다. 아, 이거 렌즈를 낀 다음에 이 점을 그렸었어야 되는데 점을 괜히 먼저 그려가지고 씨. 렌즈는 좀 오래 <laughs> 걸릴 테니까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때요? 렌즈 예쁘죠? 예뻐. 아이라인 조금 아쉬우니까 아이라인을 살짝만. 아이라인이 번지는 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있고. 제가 아이라인을 그린 거 보면 여기를 살짝 띄워놓고 그렸어요. 이런 식으로 공간을 좀 두고 그려주면 웃을 때도 번짐이 없고 오랫동안 지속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언더 마스카라를 한 번 더 해서 아주 그냥 내 속눈썹은 거의 머리카락이다 라는 느낌으로 긴 속눈썹을 연출해주면 됩니다. 립은 두 개를 가져왔어요. 삐아랑 키보. 일단 삐아. 이거는 벨벳 틴트인데 원래는 제가 촉촉 틴트를 많이 썼는데 왠지 벨벳이 좀 땡겨가지고 베이스로 벨벳을 발라볼게요. 오, 엄청 매끄럽게 발린다. 엄청 부드러워. 그 약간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풀 립으로 음파음파도 이렇게 해버려. 완전 번지게. 다음에 손가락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퍼트려주면 아주 쉬운 오버립이 완성되죠. 이런 식으로. 키보. 이거는 lip plumper인데 이걸 바르면 입술이 화하면서 엄청 도톰해져요. 마치 필러를 맞은 것처럼. 그러니까 페스티벌 또 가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고 할 거잖아. 입술도 도톰하고 예뻐 보이면 얼마나 좋아? 입술 안쪽에 발라주고 하, 화해. 어떡하지? 그래도 화한다. 이 삐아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와, 입술 진짜 화하네요. 오랜만에 발라서 더 하얘. 근데 컬러 너무 이쁘지? 진짜 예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요. 상당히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는 상태지만 지금 시각은 새벽 3시. 내가 뭐 어디 놀러 갈 것도 아니고 그냥 방구석에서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촬영하고 막 그래요. 그냥. 아쉽지만 일단 이 거추장스러운 이 반지들도 다 빼버리고. 근데 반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H&M에서 한번 새로 사봤는데 되게 귀엽죠? 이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는 그냥 daily로도 끼고 다닐까 봐요.
Wet hair 방법은요, 물을 묻혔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wet hair죠? 화장 지워야지. 이 목걸이도 H&M에서 샀어요. 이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14,900원. 반지는 이렇게 해서 9,900원. 그냥 늘 이렇게 집에서 메이크업하고 그냥 바로 지워요. 어디 갈 것도 아니니까. 아 맞다, 나 렌즈도 빼야 되는구나. 거울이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어머, 와, 눈 크기 차이 봐봐. <laughs> 대박인데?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썸네일로 쓸까? 속눈썹 사이사이를 아주 정교하게 아주 그냥 채워버려가지고 조금 꼼꼼하게. 이렇게 보통 속눈썹을 들어서 아이 메이크업을 지우면 이 클렌징 제품이 눈 안에 들어가서 눈을 되게 불편하게 만들거든요? 근데 전혀 안 불편해요. 전혀. 이거 봐. 장난 아니다. 엄청 깨끗해졌죠? 이게 바로 아리얼의 위엄이다. 눈썹도 깨끗하게 지워주고 입도 이런 클렌징 패드 같은 걸로는 포인트 메이크업만 지워주고 베이스 메이크업은 세정력이 좋은 클렌징 폼이나 클렌징 오일로 지워주는 게 저는 훨씬 좋더라고요. 아무튼 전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워주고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을 지울 건데 원래는 제가 클렌징 오일을 자주 사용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클렌징 폼을 쓸 겁니다. 라뜨라쥬 멜리미네이팅 클렌저인데 이게 선크림이랑 베이스 메이크업을 녹여서 지워주는 클렌저라고 해요. 저도 처음 써보는 건데 이렇게 버블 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풍성합니다. 오, 향도 괜찮은데? 굳이 물을 묻히지 않아도 이런 버블 폼 같은 거는 바로 그냥 이렇게 얼굴에다가 올려서 클렌징을 해주죠? 그 클렌징 오일 쓸 때 약간 유화할 때 그런 느낌? 유화를 시키면 약간 이렇게 미끈미끈하고 화장이 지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 제가 지금 세안을 다 하고 왔는데 처음에 그 세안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러고 물로 헹구고 한 번 더 했는데 그땐 이제 이미 물이 묻혀진 상태니까 좀 더 거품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뽀득뽀득하게 잘 닦인 느낌? 그래서 지금 라뜨라쥬 멜리미네이팅 클렌저로 두 번 세안을 하고 온 상태고 토너로 피부결을 닦아보면서 메이크업이 아주 깔끔하게 지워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이 깔끔하게 지워지지 않으면 폼에 묻거든요? 근데 이 느낌이 솔직히 되게 깨끗하게 지워진 느낌이에요. 오, 없어. 엄청 깨끗하게 지워졌나 봐. 저는 솔직히 이런 버블 폼이나 클렌징 폼 약간 이런 걸로 메이크업을 지우면 잘 안 닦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클렌징 오일도 두 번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오, 진짜 깨끗하게 지워졌어. 진짜 메이크업을 녹여주면서 지워주나 봐요. 신기하다. 너도 써봐. 베이스 메이크업 지울 때. 앰플 저 괜찮아가지고 앰플 한 번 더 발라. 뭔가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느낌이 들어서 듬뿍 발라서 두들겨주면서 흡수를 시켜주는 거지. 요즘 피부에 뭐가 나면 약간 흉터도 잘 생기는 것 같고 엄청 뭐가 올라오진 않았는데 이 흉 때문에 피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지 않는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을 좀 예전부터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흉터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까? 라는 지금 스탠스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그런 성분은 또 이런 데 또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을 써보려고요. 쫀쫀해.
엄청 쫀쫀해. 디오메르 크림. 이게 나이아신아마이드 크림이라고도 하나봐요. 디오메르 크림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써봤는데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받아서 써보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냄새 좋아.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이런 가벼운 제형의 크림이야. 슥슥 발리는? 엄청 가벼워. 그러니까 수분감이 좀 많이 느껴진다. 안 그래도 요즘 영양크림도 좀 발라볼까 했었는데 아주 좋네요. 수분, 미백, 영양 다 챙긴. 와, 나 피부 진짜 좋아 보여. 광 장난 아닌데? 이렇게 하면 나이트 케어 끝입니다. 메이크업도 했고 메이크업도 지웠고 나이트 케어도 했겠다. 자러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